냉장고 수납장을 찾고 계신가요? 오브제 월플렉스 시스템 주방 수납장은 뛰어난 실용성과 세련된 디자인이 결합된 최고의 선택입니다. 깊이 415mm로 넉넉한 수납 공간을 제공하며 5단 도어 서랍형 구조로 다양한 주방용품과 식재료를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요.
Artlist.io.
전자렌지대, 밥솥, 광파오븐 등 가전제품을 한 곳에 안전하게 수납 가능하며 선반은 탈착이 가능해 사용이 매우 편리합니다. 사용자들은 가성비와 디자인, 성능 모두에 만족하며 깔끔하고 심플한 외관이 집안 분위기를 한층 업그레이드한다고 평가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무용이나 집에서 모두 활용하기 좋아 휴대성과 속도, 편리함까지 갖춘 이 제품은 많은 이들의 긍정적인 후기를 받고 있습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